아침 출근해서 현장에 도착했습니다. 지금 시간이 일곱 시 삼십 분. 아, 도착을 해서 오늘 일을 할 수 있게 연장이나 이런 거 세팅하고 지금 커피 한 잔 마시면서 오늘 작업할 거에 대해 얘기 중입니다. 는 아니고 개가 지나갑니다.
십 년, 십 년, 뭐라고 해야 되지? 십 년 근속 바리스타가 타주는, 따라주는 커피. 타주는 게 아니고 따라주는. 이거 좀 씻은 거야?
어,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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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걸 보냈어요. 응? 이런 걸 어디다 쓰라고.
음, 한 삼십 개 들어왔지? 반품이다, 반품. 그냥 반품. 근데 이게 한 번들을 까서 속에서 나오는 거라 자재상도 판별하기가 좀 힘들 거예요, 이게.
이거를, 이건 뭐 저기 안 보이는데 숨겨서 쓰려면 쓸 수 있죠, 이거. 근데 이런 건 쓰면 안 됩니다, 이런 건.
쓰면 안 되지.
음, 뭐 자재상 반품 시키면 새 걸로 갖다 주니까 이런 거는 제끼고, 이렇게 톱을 두 대 설치해서 작업을 지금 진행하고 있고, 일 층 벽체 다 섰습니다. 어제. 아, 목조주택 보면 사람들이 참 개난림 아니냐 뭐 이렇게 얘기를 하죠. 왜냐면 이틀 만에 일 층 벽체가 이렇게 한 스물다섯 평 정도 되는 바닥 평수 일 층 벽체가 이렇게 다 섰으니, 오늘 이 층 바닥 장선 작업하려고 계획 중입니다. 어느 정도 이 목수들이, 목수, 목수 팀들이 대부분 이 골조 공사할 때는 어느 정도 지식을 갖고 있는 팀들이 대부분이라 뭐 수직이라든가 수평 그리고 구조적으로 어느 정도 안정적이게 이렇게 골조를 쳐 나가고 있습니다. 보면 개구부 위쪽으로는 다 이렇게 헤더가 걸려 있고요. 그리고 아, 참 중요한 게 이렇게 벽체와 벽체가 만나는 이런 코너 부분, 이쪽에는 요 나머지 빈 공간 같은 경우에는 insulation이 다 채워지는데, 요 벽체와 벽체와 만나는 이 부분은 나무와 나무가 서로 만나고 있거든요. 이런 부분을 틈새 없이 딱 붙여서 시공을 해줘야지 어, 나중에 틈이 안 생겨서 외기가 들어오지 않습니다. 어, 나무가 보통은 다 뒤틀려 있고 뭐 그런 경우가 많은데, 이쪽 코너 쪽이나 나무가 나무가 맞닿는 이런 부분은 조금 좋은 나무들로 개중에 있는 나무 중에 선별해 가지고 시공할 때도 딱딱 붙여서 이렇게 시공을 해주면 단열적으로도 훨씬 좋겠죠. 대부분 이런 코너 접합한 곳을 보시면 이렇게 빈틈이 없습니다. 나무와 나무가 만나는 이 틈새, 요 부분을 빈틈없이 시공해야 된다는 거. 그리고 창문 옆에 이 헤더, 어, 창문 위에 있는 걸 요걸 헤더라고 하는데, 요 헤더를 받치고 있는 부재들이 있습니다. 이 부재들이 보통은 두 더블 아니면 세 더블, 많게는 네 더블, 다섯 더블까지 있는데, 이 나무와 나무, 이 부분도 나무와 나무가 서로 세 개가 만나고 있어 가지고 요 틈새, 요런 틈새가 정확히 없이 딱 밀착이 돼야지 나중에 단열적인 단열이 잘 됩니다. 어, 여기 거실창이 좀 사이즈가 큰데, 이 거실창 같은 경우를 보면 여기는 나무가 네 더블이 네 더블 이렇게 붙어 있어요. 근데 이런 틈새, 이런 틈새를 얼마나 잘 없이 시공을 하느냐. 요 보시면 이런 코너 부분, 어, 벽체와 벽체가 서로 직각으로 만나는 이 코너 부분의 틈새, 내벽과 외벽이 만나는, 지금 보시면 이렇게 내벽과 외벽이 만나는 이 부분, 이 부분도 벽체와 벽체가 만나는 곳이죠. 이 부분도 마찬가지로 내벽과 외벽이 만나는 요 틈새, 요 틈새 같은 경우는 정확히 뜬 부분 없이 딱 밀착이 돼야지 나중에 이쪽으로 외기가 들어오지 않습니다. 그 나머지 부분은 이 구조재라 뭐 피죽도 있고 하지만 insulation을 꼼꼼하게 넣기 때문에 예, 별 문제는 없습니다. 아, 이거를 아, 한쪽만 하랬더니 왜 밑에 쪽까지 다 붙였어 또.
Cause you are my girl. You are the one that I envision in my dreams. And when you're